춘향이 언니랑 놀자.
안녕하세요. 노는 게 제일 좋은 춘향이 언니입니다.
항상 즐거운 이빨부자 마음씨입니다.
사랑이 넘치는 쭈야예요.
월악산에서 굴러내려온 에리카예요.
네, 오늘 저희가 할 놀이는요, 바로바로 감각놀이입니다.
오,
감각놀이 어떻게 하는지
감각놀이?
감각.
너무 궁금하죠?
네,
네.
자, 그럼 우리 감각적으로 놀러 한번 가볼까요?
감각적으로. 네!
자, 그러면 놀이 방법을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먼저 여기에 종이컵이 있어요. 저희가 종이컵을 여기 이렇게 놓고 저쪽 출발선에서 눈을 감고 다다다다 뛰어서
네.
뛰어서
여기쯤에 종이컵이 있을 것 같아 하는 데서 딱 멈추세요. 그리고 가차없이 망설이지 말고 손으로 빡! 내려서 종이컵을 찌그러뜨리는 사람이 이기는 거예요. 할 수 있겠어요?
근데 만약에 종이컵이 없으면 맨 땅에 빡!
아플 것 같아. <laughs> 그렇죠.
찌릿찌릿.
자, 눈은 꼭 감아야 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 무지개 순서대로 한번 해볼까요?
좋아요.
그럼 나부터네.
네.
자, 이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뭐야, 뭐야.
자, 제가 먼저 해볼게요. 네, 전 잘하지. 자,
화이팅!
화이팅!
기다려라. 내가 간다.
과연.
아!
오! <laughs> 뭐야?
와!
이런 건 뭐예요?
나 완전, 완전 잘했지.
아니, 안 찌그러졌고 튕겨나가서 안 돼요.
네, 안 찌그러졌잖아요.
그래요?
탈락!
아, 탈락이야?
오, 진짜 잘한다.
아니, 근데 가운데 섰어요.
그렇지.
진짜 잘한다.
자,
다 마음씨.
나야 뭐 이런 게임 눈 감고도 하지.
노란색. 그러니까 눈 감고 할 거예요.
눈 감고 하는 거야. <laughs>
<laughs>
복이 없음요.
도전!
도전.
반동사 하는 거야, 뭐야?
뭐해? 화장실 갔어요, 봐.
탈락!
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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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
되게 어렵다, 진짜.
에리카.
딱 멈춘 다음에 딱이에요. 자, 준비.
화이팅!
아, 우리.
잘 보시고.
아닙니다.
다 잘 간다.
<laughs> 근데 되게
아니, 근데
다 잘
잘한다.
다 자기 자신을 못 믿는다?
간다. 조심스럽게.
<laughs> 손바닥 아플까봐.
오, 진짜 되게 못 가, 나 못할 것 같은데?
할 수 있다!
어떻게 옆에 비켜나가?
와, 진짜 아까워.
우와!
한 번 더 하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한 번씩만 더 해볼까요?
오케이, 오케이. 한 번만 더.
자, 한 번 더.
나는 이게 최선인 것 같긴
한 번씩만 더.
한 번 더!
한데.
자, 다시 도전하겠습니다.
춘향이 언니 도전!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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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우와!
성공!
예!
진짜 잘한다. 아니, 쓰는 것부터가 잘 서 엄청.
하!
오케이, 오케이.
자,
다음 마음씨.
다음, 오케이.
오감을 열고.
오감을.
자,
근데 한 번이에요. 이거 아니면 빵빵빵 해도 돼요?
한 번이에요, 한 번. 단 한 번.
아, 무조건 한 번.
하!
과연 마음씨.
도전!
아!
야, 아깝지도 않고 아쉽지도 않아.
아니, 소리가
짝!
어디 부러지는 소리 났는데 뿌락.
손에 불나마. 자, 에리카, 에리카.
오케이. 저기 있어. 너란 놈. 내가 잡으러 가겠어. 잡아주겠어. 푸시.
아우, 뭐 이렇게 요란스러워.
배추멀리 뛰어간다!
야! 와!
와! 와!
예!
배추멀리 성공!
예!
우와.
자, 마지막 에리카.
성공.
아니, 쪼야.
더 멀어진 것 같지만.
화이팅!
화이팅!
와!
아, 못 찌그러뜨렸어.
아! 진짜 아깝다.
가차없이 빡 해야지요.
아, 근데 이게요. 제가 해보니까 이게 와가지고 이걸 잘 잡아야 되겠네.
응.
둘이 같이 한번 뛰어볼까요, 이번엔?
아, 같이 뛴다 그래?
출발!
뭐야, 얘. 내 뒤에 뭐 있어?
나 얘는
내 뒤에 왜 뭐가 있어? 아니, 내 뒤에 뭐가 있다고. 앉지를 못하게. 어떻게 했어요? 어떻게 했어요?
옆으로 왔어. 근데 되게 정확하게 남의 걸로 잘 온다. <laughs>
아, 그러면은,
아니, 나 예능적으로 X로 하고 싶었어.
마음씨가 여기로 가서 저기예요?
아, 네.
마음씨가 저기예요?
네.
아, 잠시만.
알겠어요.
준비.
불만하다 진짜.
출발!
아, 왜
<laughs> 뭐야, 저게.
자꾸 여기로 와?
아, 그래서.
나 열심히 하려잖아.
아, 나 이제.
아, 그럼 나 잠깐 마음씨 그럼 X로 갈 거예요?
네, 네, 아니, 이번에 똑바로 할게요. 이번에 진짜.
똑바로 갈 거예요? 알겠어요.
이번에 약속 똑바로.
X로 갈 거면 말해요. 나도 X로 가게.
네, 이번에 똑바로.
아, 진짜. 난 또 소리가 이렇게 뭐야. 세게 빵하기.
단무지 화이팅!
마지막 진짜.
네.
마지막.
시작!
뭐, 나 어디까지 간 거야? <laughs> 나 나왔어.
와, 우리 여기까지.
나 나왔어.
땡땡땡땡 땡땡땡.
아, 진짜.
예!
자, 두 번째입니다. 이번에는 제가 요 치킨 쿠폰을 떨어뜨릴 거예요.
오.
툭. 근데 이거를 잡아야 되는 사람은 눈을 감아야 돼. 또 눈을 감고 소리를 잘 듣고 얘가 어디에 떨어졌는지 느낀다. 그 다음에 어떻게? 빵! 해서 잡으면 치킨 쿠폰!
예! 치킨 쿠폰 득템!
예! <laughs> 하는 겁니다. 이번에는 그러면 무지개 반대 방향으로 갈까?
반대로?
반대로요?
네네네.
보라. 자, 앉으시고 제가 떨어뜨릴게요. 자, 쪼야 준비됐습니까?
네.
자.
아!
오!
잡았어, 잡았어!
오!
내 거다! 내 거다!
득템! <laughs> 자, 이번에 에리카.
에리카.
해보겠습니다.
화이팅. 갑니다. 자, 이번엔 <laughs>
되게 확고에 차서 빡 했는데. 온몸으로 느끼고.
온몸을 깨어오르세요.
감각을 여시고.
응? 아, 어디? 아, 아깝다.
뭐가 아까워?
아, 나 진짜.
자, 그럼.
왜 안 되는지.
자, 다음 춘향이 언니.
네. 아, 전 또 엄청나죠. 자.
방해 작전 있습니까?
이게 뭐야? 택도 없어. <laughs> 이렇게 거만을 떨면 안 된다 하는 거를 보여드린 겁니다. 네네. 어, 손 아파. 아우.
되게 잘하실 줄 알았는데.
따가워. 아, 그러면 에리카만 성공했네요,
아니,
저요.
지금.
쪼야.
아, 쪼야마.
쪼야만
아, 쪼야만 성공했네.
오.
아, 잘한다, 잘.
이거 말씀이십니까?
아, 이거 코 풀 때 쓰는 어려워.
네. 휴지 한
휴지가 들릴까요?
소리가 나요?
장입니다. 소리가 날까요? 자, 한번 볼까요, 우리?
들려요? 눈 감고.
ASMR.
응?
진짜 살짝 난다. 끝에, 끝에, 끝에.
나긴 나요. 그렇죠?
사부작.
하나도 안 나오는데?
다시 한번 연습.
푹 난다. 푹.
나죠?
네.
얘는 또 바람을 일으켜요. 바람을 일으키니. <laughs> 자, 그럼 우리 기대되는 선수 우리 마음 씨부터 한번 해볼까요?
아, 네, 좋아요.
아, 좋아요, 좋아요.
떨어졌어요.
네? 힌트.
뭐 힌트야.
<laughs>
감각. 믿어. 자신을 믿으라.
아, 여기요. 왜 하나도 안 들리죠?
다음은 배주벌레 에리카 씨.
아파.
아, 제발. 떨어졌죠?
아, 아깝다.
아깝.
비슷했는데 아깝다, 아깝다.
근데 들리긴 들리나 보다.
아, 역시 어렵습니다.
진짜요?
그치.
<laughs>
몰라요, 이거. 안 들려요.
아, 몰라.
아, 다시 한번 할까요?
아니야, 감각적으로 할 수 있어요.
오!
우와!
오, 그래도 오!
오! 손가락 끝에 걸렸어요. 걸렸어요.
잘한다.
잘한다.
제가 그러면은
자, 그럼 나.
아, 이건 잘 들렸어.
와!
잘 들리게 떨어졌어.
잘 들렸어. 잘 들렸어.
<laughs> 그럼 요번에는 요걸 한번 뭉쳐볼게요.
아, 근데
응, 응,
뭉쳤어. 근데 얘 떨어지면 어떻게 될까요?
응.
통트로통통 이렇게 돼요. 통트로통통 어디로 통트로통통 굴러갔는지 한번 보시면서 요번에는
이것도 이렇게 잡는 건가요?
예?
이렇게?
아, 이걸 이렇게 아예 이렇게
요렇게 잡을게요. 딱!
이렇게 잡으면 안 돼요? 이렇게?
안 돼요. 안 돼요. 이거 너무 크잖아요.
아, 이렇게 해가지고 범위를
아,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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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그럼 저부터 한번 할까요?
와.
앉아있는 김에.
네네.
네. 이게 가능해요?
아, 뭐야, 에이스라며요.
아니, 되게 진지했어.
손가락 뭐야? 아, 진짜. 아, 너무 확실해져서.
이 맘씨.
인형 뽑기.
아, 너무 아깝다.
별로 안 아까운데. <laughs>
주변의 감각들로 느낄 수 있.
아, 그리고 아까 초반에 원래 정확히 한 번에 잡으려고 했는데 갑자기 여기로.
정확히 진짜? 아니, 이게 호흡이 느껴지니까.
그래.
아,
나 진짜 놀래가지고 어디 갔어요?
우리가 또 도움 줬어.
아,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어디 갔어요?
여기, 여기 약간 코프뉴즈 같은데.
놀래가지고.
아.
또!
아,
와, 근데 얘
아.
아깝다, 진짜 아깝다.
조금만 더 갔으면.
아.
조금만 더
아,
와,
갔으면
아깝다.
근데, 와, 에리카가, 와.
됐는데. 와, 에리카 진짜, 와!
아, 진짜 대박.
아, 심장
<laughs> 머리 또 심장이 뛰어.
놀래가지고.
살아있으면 느끼지.
놀래가지고.
눈을 감고도 볼 수 있는 자. 우리 친구들도 눈을 감고 집에서 놀이 한번 해보세요. 그런데
안전한 공간.
안전하고 넓은 공간에서 한번 해보세요. 자, 오늘 우리 감각놀이 어떠셨나요, 마음씨?
아, 제가 너무 감각적이다 못해.
너무 감각적인 우리 마음씨?
너무 감각적이어서 진짜 못하더라고요.
진짜 재밌었어요.
<laughs>
마음씨 짱 오늘.
손바닥 괜찮아요?
혈액순환.
빨개진 것 같은데. <laughs> 자, 우리 친구들도 재밌게 놀이 한번 해보세요. 춘향이 언니랑 놀 사람 여기 여기 붙어라.
여기 여기 붙었다.
좋아요, 구독 눌러라.
꾹꾹 눌러라. 안녕.
안녕.